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빨래도 좀 하고 청소를 좀 하다가 빵 사러 왔습니다. 비가 와요 근데. 그렇다면은 whole wheat으로 하자.
아니.
네. 빵만 사러 나왔는데 <laughs> 지난번에 왔던 베트남 식당을 또 왔어요. 여기 맛있었거든요. 되게 가격도 저렴한데. 오늘은 치킨 쌀국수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원턴 soup?
원통수.
여기 앞에 베트남 마켓에 또 왔어요. 여기는 구경하면 할수록 만물상이에요, 만물상. 여러분, 알로에 주스다. 신기. 이거 그때 먹은 코코넛 너무 맛있어서.
야, 모카 치즈케이크.
어디? 아, 우와. 모카 치즈케이크? 여러분, 저는 씻고 팩했어요. 카타스트로피. 벌써 거의 다 썼어요. 이제 일주일 조금 더밖에 안 남아가지고 여기 있을 날도 가기 싫어요, 한국. 어쨌든 그래가지고 한 개? 두 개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러쉬를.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가버렸네요. 여러분, 아까 빵을 샀잖아요. 근데 빵은 그날 당일에 먹어야 제일 맛있잖아요. 지금 좀 배가 고파져서 아빠가 잠이 드셨기 때문에 조용히 빵을 한 쪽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빵에 요 땅콩. 맛있고. 여기 빵집이 이 동네에서 꽤 유명하대요. 20년? 거의 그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집에서 짜장을 해 먹으려고 했거든요. 짜장밥을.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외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여기가 지금 덥다고 해봤자 30도? 30도가 조금 넘어요. <laughs> 그렇긴 한데 워낙에 시원했었어서 이게 확 덥네요, 갑자기. 그리고 참 저 이거 모자 샀어요.
뉴발란스 갔을 때, 아울렛 갔을 때 샀는데 이 색깔이 좀 되게 특이하면서 예뻐가지고 제가 검은색이랑 이거랑 고민을 했는데 검은색 모자는 있으니까 이걸로 샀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uno에 도착했습니다. Veggie 피자랑 shrimp 파스타 시키려고요. 대박 파스타, 피자. 여러분, 저는 아빠 사무실 구경 왔어요. 작년에도 엄마랑 왔을 때 방문했었는데 구경 왔어요. 아니 왜 많고 많은 사진 중에 이런 사진을 2014년 2월 12일에 뉴욕에서 찍은 거네요. 비지터는 이만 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아버지를 모셔다 드리고 회사에 차를 가지고 왔고요. 일단 지금 운동을 잠깐 갔다 와가지고 오늘은 좀 다른 마트도 가보고 하려고요. 일단 얼른 좀 운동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는 다녀와서 씻고 이제 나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커피도 챙겨서 나갑니다. 저는 트레이더 조라는 마트에 가고 있는데요. 그냥 하나포드 같은 마트인데 거기에서만 나오는 제품들도 있고 유기농 제품도 있고 좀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구경하기에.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미국의 그 수많은 종류의 마켓들을 다 구경하는 것만 해도 진짜 며칠은 쓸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저기 트레이더 조. 마카롱 요거 5,000원? 우와, 티라미수도 맛있다던데. 요 만다린 오렌지 치킨이 그렇게 맛있대요. 여러분, 다녀왔습니다. 아니, 안에가 엄청 막 크지는 않거든요, 사실. 하나포드보다도 훨씬 작아요, 여기 동네는. 근데 사람이 진짜 많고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그리고 완전 다 오가닉 제품을 판매하는 것 같았어요, 거의. 제가 또 좀 몇 개 샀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다 이렇게 트레이더 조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제품의 거의 대부분이 다 트레이더 조라고 써있었던 것 같아요. 블로그 검색하다가 이게 맛있다는 글을 봐서 하나 사봤습니다.
바닐라 아몬드 그래놀라 시리얼 요거 하나. 요거는 뭔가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다크 초콜릿 covered 해가지고 프레첼 과자 안에, 아니, 과자 겉에 다크 초콜릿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사보고, 요것도 치즈 스틱 과자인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서 <laughs> 사봤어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만다린 오렌지 치킨 요거. 제가 이렇게 산 것들을 좀 먹어보고 맛있는 게 있으면은 한국에 사가려고요. 저는 아버지가 오시면 같이 저녁을 먹고 들어갈 건데요. 오늘은 롱혼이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크 집에 가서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 먹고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은데 아버지 친구분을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국 친구분? Hi.
덥네, 좀.
주문하는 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스테이크 종류를 고르고 사이즈를 고르고 그다음에 굽기 정도를 고르고 샐러드를 골랐어요. 많이 물어보네요. 식전빵이랑 가든 샐러드. 얘는 mashed potato. 요게 진짜 맛있어요. 저거는 baby rib. 하나 더 뭐. 립을 한번. 저는 완전 맛있게 먹고 러쉬에서 팩을 또 <laughs> 하나 사가지고 이제 갑니다. 와, 근데 스테이크 그렇게 맛있게 먹고 배부르게 먹었는데 50불밖에 안 났어요, 두 명이서. 여러분, 저는 아버지의 친구 댁에 놀러 왔고요. 다른 그 친구분이랑 같이 왔어요. 직장 동료 분이랑. 여기에 멍멍이가 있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지나!
No, yo. Come here. Yeah.
<laughs>
Look over here. Look over here.
She's camera shy.
<laughs> Look over here.
<laughs> Hi!
No, yo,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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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Thank you!
Yo, yo, yo. No, yo, yo.
여기 집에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이런 가든도 되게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아까 여기를 소개해 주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희 아빠 집은 사실 약간 위치가 시내 쪽이랑 가까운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완전 이렇게 나무로 다 둘러싸인 숲속에 있는 집이어서 펜션 놀러 온 것 같은 느낌? <laughs> We're done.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laughs> 귀엽죠? 진짜 짱 착해요. 하지만 간식이 없으면 저를 떠나죠. <laughs> 원래 강아지의 인기에는 간식으로부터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개가 무슨 집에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그때 트레이더 조에서 이거 샀잖아요. 이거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크고요. <laughs> 이 초콜릿이 다크 초콜릿이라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적당히 달달한 느낌? 안에는 약간 짭조름해요. 맛있다. 이거 한국에 좀 사가려고요. 저는 저녁으로 랍스터를 먹으려고 하나푸드에 왔습니다. 여기서 스팀 찐 랍스터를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랍스터 생으로도 파는데 쪄달라고 하면은 쪄주거든요. 원래 메인주가 랍스터로 진짜 유명하대요. 요런 랍스터를 이제 쪄달라고 하면 돼요. 여러분, 하나포드의 그 steamer가 다 지금 사용 중이어가지고 6시 40분까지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그 쇼라는 다른 마켓에 왔습니다. 여기는 근데 1파운드에 5.99밖에 안 해요, 랍스터가. 그래서 4마리 지금 스팀 맡겨놨고 12분 후에 오면 된대요. 여러분, 랍스터를 사왔습니다. 따뜻해요, 아직. 4마리 사서 27.73불이에요.
꼬리를 펴줘야.
모형같이 생겼는데? 한번 이렇게.
괜찮아?
응. 저녁 먹고 산책 나왔어요. 막 춥지는 않은데 모기 물릴까봐 긴팔 입었거든요. 여기 모기가 은근히 있어요, 또. 지금 약간 해가 뉘역뉘역 지고 있어서 되게 예쁘네요. 요런 느낌. 하늘 진짜 예쁘죠? 핑크빛. 제가 산책하면서 고양이 만났었잖아요. 그 거리, 그 street이 여기인데 여기 오늘 아까 차로 지나갈 때 고양이 <laughs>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요, 있나. 너 왜 여기 있니?
안녕? 나비야. 오늘은 기분이가 좋나 보네. 넌 어디 사는 거야 대체?
약간 있으면.
애교쟁이. 냥냥. 거의 누웠는데?
응?
거의 바닥에 누웠어. 양말 신었어. 야옹이 집에 잘 가. <laughs>
손만 댔다 뭐 옆으로 엎어지고. 어?
요거는 농장에서 직접 키운 거를 하나포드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이 작아요. 이렇게 조금만 먹어야지. 체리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저는 이제 자러 가려고요, 여러분. 동부에 오면서 나름 여기서 거의 3주? 3주? 아닌가? 4주? 동부에만 거의 4주를 있으니까 한 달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꽤 오래 있다 했는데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주가 <laughs> 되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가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요. 제가 작년에도 미국으로 오고 그래도 조금씩 꾸준히 왔지만 뭔가 이번에 조금 더 오래 있다 보니까 어학연수 때 추억도 되게 많이 생각이 나고, 아, 미국이 이랬었지 이런 생각도 들고, 미국에서 살 때의 장점들 같은 것들도 다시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학연수하고 한국 돌아갈 때도 되게 이중적인 감정이었어요. 뭔가 여기 친구들이랑 헤어지는 것도 너무 아쉽고, 일단 전 여기 생활 자체가 너무 좋았고, 물론 제가 여기에 있지는 않았어요. 저는 아예 아빠랑도 2시간 넘게 떨어진 곳에서 혼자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지는 않았지만 어찌됐건 비슷한 느낌이었으니까. 그래서 거기 너무 좋고 그런 자연적인 것들도 너무 좋고, 그런데 또 한국에 가서 엄마도 보고 싶고 그냥 한국에 가고 싶기도 하고, 근데 지금도 약간 뭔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일주일 남으니까. 어찌됐건 남은 일주일도 잘 보내보겠습니다. 아쉬워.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